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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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리 경보기를 울리면 그걸로 엔딩. 지금부터 시작하는 레퀴엠이죠. 하나 둘 건드리면 체포 감옥에서 점호. 하나 둘 셋 넷. 죄송하다는 말이 안 들리는데. 새싹 로리신의 레퀴엠. 장래에 너 같은 거한테 귀엽기는 싫어 싫어. 저기 쇠고랑을 차고 법정에서 만나. 응? 저기 경찰 아저씨 좀 잡아가세요. 망상밖에 할지 모르는 불쌍한 사람. 지금 그 모습 부모님한테 보여줄 수 있냐? 뭐 칭찬 감사합니다. 수고요. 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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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리 진짜 위험한 녀석이니까 조심. 제정신 아니라면 어서 눈앞에서 사라져줘. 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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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리 경보기를 울리면 그걸로 엔딩. 너무나 상냥하고 또 완전 대단한 오빠. 너무해서 코코넛네 하자. 봐, 세상에 이렇게 기분 나쁜 인간들이 진짜 많다니까. 전부 공개 처형해버릴게. 건드리면 체포 감옥에서 점호. 하나 둘 셋 넷. 죄송하다는 말이 안 들리는데. 새싹 로리신의 레퀴엠. 자, 감옥에 계신 여러분, 교도소 팬미팅 시간이에요. 그 썩어 빠진 귀를 깨끗하게 닦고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허저. 기분 나빠. 시끄러워. 좀 닥쳐줄래? 극혐. 한심해. 구려. 약해. 개별로야. 덕후 없으신 오빠들 언니들 갱생도 안 되는 쓰레기야 너네. 국만없이 전화해 112로 고유경계를 발동해서 석장 메로비. 한번 메로비. 아직 아직. 메로비 메로비. 눈물 날 성스러운 인터넷에 피해 비가 쏟아지던 날, 어리석은 로리콘을 뼛속까지 정화하는 한 줄기의 빛, 그것이 메로빙인 것이니라. 메로는 모든 것을 용서합니다.
어쩜 이렇게 재미없는지 새로움이 필요해. 그때 우연히 만나게 된 거야. 설레이는 이 느낌. 어쩌면 오늘이 지루한 오늘의 마지막 순간이 될지도 몰라. 나를 알게 됐잖아. 슈퍼도파민나 슈퍼도파민나 채워줄게 가득히. 오키도키도키 짜릿한 이 느낌 그것은 넌 이미 빠져나갈 수 없어. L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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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밀하게 설레임을 아찔하게. 이건 마치 슈퍼도파민나 슈퍼비타민나 우리들만의 비밀. 콩닥콩닥콩닥. 1, 2, 1, 2, 3, go! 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 근데 오늘도 천 번 하고 한 번 더 고민 중. 막상 네 앞에 서니 꽁꽁 얼어버렸다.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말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걸. 어쩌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좀 일찍 왔습니다. 네, 하링. 다들 반가워. 다들 오늘도 잘 지냈어? 잘 지냈어?
안녕. <laughs> 아쉽게도 잘 지냈어. <laughs> 아, 뭘 아쉽게도 잘 지냈어요. 아니, 잘 지내는 걸 바라죠. 제가 뭐 잘 못 지내길 바라가지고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 진짜 어이가 없다. 유튜브 알고리즘에 떴다고요? 알하. 알고리즘 hi라는 뜻. 님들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초가슈님 어서오세요. 어서오고. 다한증, 척추 측만증, ADHD 어서오고. 인간 어서오고. 나는 낙타 어서오고. 민키고래이 어서오고. 캔디애플 어서오고. 키미로리 메로리쌈 어서오고. 데로시 어서오고. 코아카 어서오고. 불꽃 풍선껌 어서오고. 크래커 어서오고. 안녕. 그아나이머려 포코나 어서오고. 비오는 날의 먼지 어서오고. 허벅지 교마니아 어서오고. 김무명 남편 1호 양말 어서오고. 안녕. 오늘은 바로바로 정규방송이 있는 수요일. 수요비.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마흔이 바깥 산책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카페 탐방을 하면서 읽어보도록 합시다. 샤워 어제 했어. 개백수 히키코모리 마왕이 산책? 대견하다. <laughs> 레알 레알 대견하다.
팬카페 짜잔 메로콘 소용소. 오늘 여러가지 사진을 올렸죠. 일단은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공기가 너무 좋고 일단 일찍 일어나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오빠 최근에 호구들이 돈 많이 줬어. 데이트나 할까 하고 나갔다 온.
<laughs> 야, 목소리 개킹받아. 이거 뭐야 이거? 목소리 이거 진짜 개킹받는데? 그림을 그렸어요. 오빠랑 놀이공원 데이트. 오늘 놀이기구 10개 탈 거야. 교복 개덥네. 머리띠는 네로가 하자 해가지고 한 거야. 교복 빌린 거. 현실은 나 자이로스윙 토할 것 같아. 몇 개 타면 어지러워. 그래서 오랜만에 가출? 아니, 외출은 좋았는가? <laughs> 야, 뭔 가출이야. 메하 어서오고. 메하 어서오고. 반갑습니다. 아, 뭔 키 제한이에요. 저 그 정도 아닙니다. 네로도 나중에 이런 거 해주는 거지? 오, 하고 싶다. 메하, 메하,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노래 추천도 몇 개 올렸어요. 이거는 약간 가사가 좀 공감돼가지고. 어릴 때부터 밤이 좋았어. 9시에 자는 건 뭔가 싫었어. 왠지 그냥 아까웠어. 이게 철야의 노래라는 애니메이션에 나온 그런 장면인데, 이게 1화에 이제 이 여주인공이 남주인공을 옥상에서 이렇게 발로 차요. 밀어요. 팍 하고 미는데 남주가 악 하고 떨어진단 말이야. 아, 나 죽어 죽어 죽는다고 하는데 이제 여자애가 안 죽어? 이러면서 탁 하고 남주를 이렇게 안으면서 날아가는 장면이 정말 인상 깊었거든요. 아, 에코 걸려있다고요? 아, 오케이, thank you. 메하, 메하, hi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 hi요. 노래 좋더라, 그래. 그래서 추천에 올려놨어.
근육통 이리 오너라.
왕자님 왕기.
네오파트럴라이 네오사이드 요파트라 요카시도타 스라스테스라나이 스라스테스나이 音たちの丸歌なぜ俺たちの夜忙しい気分としかしの場に俺たちの夜忙しいよえ。なぜ俺たちの夜忙しい気分さあないの間に俺たちの夜忙しいよえ。ガキの頃から夜が好きだった。
口に出るのはなんか嫌だった。なんとなくただもったいなかった。
그래서 너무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가지고 메로메로 플리를 많이 올려놨어.
もっと奥の奥の奥色濃く
<laughs> 아니에요.
初めてお前
나랑 하는 장면이 인상 깊었던 거예요.
は確か中止。俺は何も知らない
그래, 밤에 느낌이 좋아. 그 느낌이 좋은 게 있어.
姿形にその香り静けさが似合うその黒い肌に吸い込まれてた手招きされるままに。それからお前は音楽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올린 거는 나만 봐주겠다고 약속했잖아. 달링 달링. 이거는 메이드 애니에 나오는 노래예요. 이것도 좋아요.
それじゃあラストいくよ。純情メイドぶっ殺しキッス。
키스! 나왔다고!
秘密の扉開けて会いに来てご主人様。
네.
私と見てくれるお約束でしょう。
빵!
魔法かけるの恋はピュアなほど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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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独り占めさせて全部
마이큐 마이큐 키스 키스 쭈!
永遠の指書体も返さない愛をあげるキルキル you 全部止めたこと気づかなきゃほら瞳閉じてさ数えて笑顔いっぱい送ります
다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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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큐!
君に
큐 마이큐 키스 키스 쭈!
心臓そっとして抱きしめるのほら瞳閉じてさ数えて笑顔いっぱい送ります
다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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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큐! 오야스미 나나나나나나나.
純情暴走中君のハートに今夢中萌え萌え
<laughs> 아, 이거 노래에 맞춰가지고 총 쏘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何でもしますから。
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에. <laughs> 에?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 메로랑 닮았을지도. <laughs> 아, 개웃기네. 오늘 나가서 놀고 싶은디라고 썼어. 그래서 오늘 전복 미역국 먹었거든. 점심 자랑 좀 할게요. 메로니아들의 돈에는 어디로 들어가고 있을까? 전복 미역국 18,000원. 그렇다? 마왕의 식비이다. 개맛있음. 한 끼에 18,000원. 전복 비싸. 마왕님 오늘 외출했어요. 이거 먹고 그래서. 짠! 오늘 옷가게에 갔어요, 오늘. <laughs> 오늘 옷가게에서 사진 찍었어요. 잘 어울리나요? 반바지도 샀어요. 약간 체육복 같이 생긴 거. 혼자 사진 찍으면서 놀았어요. <laughs> 아이, 근데 씨, 이거 사진 올렸는데 댓글 안 달아가지고 널 졸졸 따라다니고 where you at, where you at, where you at, 유레카. <laughs> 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웃었더니 19금 딱지로도 널 가릴 순 없지. 오늘 하루 신사답게 살긴 글렀지. 번지하고 싶어 푹신하니 쿠션 위에 낮이 벌게져 술 한 모금 없이. 이건 극사실주의 과장 아니. <laughs> 바로 유레카 이거 뭐냐? <laughs> 아니, 유레카 댓글 뭐야 이거. 진짜 어이가 없다. 위험이 넘치십니다, 마왕님. 그래서 오늘 트윈테일이 너무 잘 먹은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계속 올렸죠.
트윈테일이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손잡이 이러는 거야. 와, 켜펴 혹 농축 <laughs> 막 이러고. 그래서 사진을 올렸어요. <laughs> 아니, 트윈테일이 너무 잘 묶여가지고 사진을 올렸어. 개초딩 사촌동생이랑 산책 나온 것 같노. 같이 코이 한다? 아, 하고 있나? 트윈테일 잘 어울리기 힘든데 이걸 해내네. 이건 뭐 어떻게 찍은 거고. 캬, 잘 어울려요? 설레는 키 차이. 짱갈래. 메로 머리를 슬라이스? 아, 이거 냉동메로 머리 슬라이스 뭐야 이거. 에? 광고 뭐야 이거. 남자친구가 찍어준 거 아닌겨. 아니 근데 애들이 이거 제가 이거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아, 댓글이 인스타그램은 댓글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제가 인스타에다가 벌써 1.1만에 됐네 이거 올렸는데. <laughs> 조회수 1만에 뭐야 1.3만에 아까 올렸는데 한 30분 전에 올렸는데. 아니 인스타에 올렸는데 얘들아 나 초딩 같아 이렇게 올렸는데 잘 익었잖아? 런. 으흑. 나였으면 사진 안 찍고 영상 캔 다음에 뒤에 쌌다. 아, 나가 이 새끼야. 왜 선호? 먹었다가는 고영욱, 김수현 될 것 같네. 나가 이씨. 아이씨. 물이 왜 이래 이거 인스타그램은? 아니 인스타그램 왜 이래요? 아니 유튜브도 이 정도는 아니야.
인스타 이쯤 되면 걍 식당 같음.
<laughs> 아니 유튜브도 이 정도는 아니야. 진짜 인스타 개음지라니까? 유튜브에도 똑같이 올렸는데 진짜 같이 있다가는 납치범으로 오해받기 딱 좋다. 이로써 MT 사건 범인은 로리콘으로 확정. 아, 너도 나가! <laughs> 아, 너도 나가! 제발! 그니까 저런 분한테 MT 사건 등등이 일어난 거죠. <laughs> 아, 개빡치네 진짜. 양갈래하니 더 로리 같네요. 놀이공원에서 목말 태우고 댕겨도 안 이상할 것 같은데요? 약 올리다 울리고 먹을 걸로 달래줬다가 다시 약 올리고 꿀밤 때려서 울리고 싶네. 상상만 해도 재밌겠다. 이거 바로 쇼츠로 뽑아버리네. 그래 보입니다. 재밌는 민트 초코. 아, 맛있다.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고 유치원 다니는 조카보다 더 어려 보여. 아, 뭐 조카보다 어려 보여. 이건 아니잖아. 베이비 파우더 냄새 날 것 같아. 5년 기다리면 된다는 거죠?
이 정도면 10인데? 님 키 몇임? 저 4학년 때보다 작은 것 같은데. 그건 아니야. 욕나오면 초딩인데? 글쎄다. 아니 근데 트위터가 제일 정상이야. 근데 솔직히 트위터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거든요?
강 예스크임.
아니 이거는 트위터 이 정도만 돼도 드립 받을만 하거든? 중이메로. 아니 이건 진짜 리얼 초딩 같아서 뭐라 드립을 못 치겠노. <laughs> 아니 이 정도만 돼도 에? 괜찮은데. 예. 너무 드립이 빡셉니다. 근데 트윈테일 오늘 진짜 잘 묶이긴 했어. 그치? 진짜로 사진 보고 드립 칠 수가 없었음. 잼로 잼로야. <laughs> 아니 잼로는 레알 개웃기네. 그치? 잘 묶었지? 요즘 머리 기르고 있어갖고 잘못 꼈어. 아, 그 다음에 다리가 살짝 보이는 사진도 있어요. 아, 이거는 근데 SNS에 안 올렸어. 다리가 너무 보여가지고 좀 에바한 것 같아서 안 올렸어. 근데 님들한 일단 생방에서 보여줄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부끄러우니까 작게 보여줘야지. 잼로의
노출증 있는 변태임.
<laughs> 아니야!
보여주고 싶어 안 닮았네.
안다, 안 났어, 임마. 아, 근데 이게 잠깐만. 근데 바닥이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저 보이스 왜 이렇게 발정난 변태 보이스 같냐고요? 뭐 노출증이에요. <laughs> 보이스가 자극적이라고? 아니 근데 어그로 오지긴 해 저거. 아, 근데 이 길바닥이 너무 더럽다.
혼자 두고두고 거리면서 오마 생방에서만 보여주게. 의주를 팡팡 노출증 변태임.
<laughs> 아, 진짜 목소리 개킹받아 진짜. <laughs> 죽여버리고 싶.
아, 진짜 개웃기네. 개빡쳐. 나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리고 약간 빅맥 느낌 나긴 한다. 나라나라나 나라나라나라나라나라나라나라나 나나나나.